할렐루야. 성경은 긍휼에 대한 정의 첫 번째, 바로 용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 긍휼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 비유는요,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. 이 긍휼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것, 선을 베풀었다라는 것에서 긍휼의 의미가 첫 번째는 내가 가던 길에서 멈춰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의 긍휼은 첫 번째 시간의 희생, 두 번째 재정의 희생, 세 번째는 자신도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것을 감수해야 한다라는 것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긍휼이라는 것은요, 용서와 시간적 희생, 재정의 희생, 위험 부담, 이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여러분, 이 긍휼을 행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, 이 긍휼을 베풀다가 낙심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여러분, 같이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서로가 힘을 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할 수 있다고, 하면 된다고, 같이 하자고 으쌰으쌰 하면서 힘을 내어야 한다라는 거죠. 두 번째, 왜 낙심할까? 그 긍휼함을 받은 상대방에 대해서 자꾸만 자격론을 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. 자격으로 생각한다면 오늘 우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께 긍휼함을 얻을 수가 있었겠습니까? 이 자리에 어느 누구도 여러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얻게 되었고, 자격이 있어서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죽어주시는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. 긍휼을 베풀다가 낙심이라고 하는 가시에 걸리게 되시면 항상 이 생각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. 긍휼을 베푸는 자가 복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 복을 누가 주세요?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시잖아요. 그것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복이 아닙니다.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다라는 거죠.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나도 그 누군가를 향해 긍휼을 베풀 수 있다. 중요한 건 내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, 내가 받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도 오늘 그 누군가를 사랑하고 긍휼을 베풀 때, 여러분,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. 할렐루야.